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두 가지 행위가 따라야 됩니다. 하나는 뭡니까? 그분이 계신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그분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찾으면 뭘 줍니까? 상을 준다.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드리는데 가슴 깊이 좀 새겨서 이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종교생활을 하지 마시고 신앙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에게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을 세상에다 줘버리고 몸만 왔다 갔다 하는 종교인 같은 신앙생활을 하면 말씀을 많이 들어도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말씀이 자꾸 자꾸 생겨납니다. 그리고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자꾸만 자꾸만 시험에 듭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시험에 든다는 것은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말씀을 들었는데 야, 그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 나 못 살아. 이렇게 말씀의 시험을 든다면, 말씀을 듣고 시험에 든다면 내가 지금 마음은 딴 데 다 팔아먹고 몸만 왔다 갔다 하는 종교인의 생활을 하고 있지 않는지를 진지하게 자기 자신에게 물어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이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렇게 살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 하나님 말씀을 한쪽 귀로 듣고 흘려버린다면 이것도 굉장히 심각한 상태라는 사실을 인식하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 안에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이 자꾸자꾸 많아집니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해도 듣고 다 흘려요. 가슴에 새기질 않습니다. 심각한 영적인 상태라고 봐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가 할 수 있는 선을 내가 딱 그어놓고 이상은 절대로 못 가. 이거는 신앙생활하는 자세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서 가야지, 내가 갈 것 더 이상 못 가는 선을 딱 그어놓고 이 이상은 누가 뭐라 그래도 나 안 갈 거야. 이게 무슨 믿음이에요? 이게 무슨 신앙생활이냐 말이에요. 말씀하시면 움직여야 되고, 말씀하시면 가슴을 쥐어뜯고 회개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안 하고 있으면 정말 눈물 흘려 주님 앞에 가서 무릎 꿇고 돌이켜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 주일 예배 백날 드려봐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가슴을 쥐어 뜯어야 됩니다. 나를 보고. 교회에 종교인이 많아지고 종교인이 편하게 교회 생활하도록 배려해주기 시작하면 교회는 왜곡이 됩니다. 이상해집니다. 사람만 편하게 해주는 데가 교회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게 교회입니다. 안 살면 어떻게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때로는 책망하고 회개를 촉구하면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가도록 만드는 교회가 교회, 그게 진짜 교회지. 어떻게 살았던 간에 묻지도 않고 그저 마음의 평안만 주는 교회가 그게 하나님 원하는 교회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가 교회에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시험에 든다. 그렇다면 자기 자신의 신앙의 기초에 대해서 면밀하게 점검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시험에 든다는 얘기는 내 영혼의 상태가 매우 심각한 지경까지 갔다는 얘기입니다. 내 마음을 다 빼앗겼다는 얘기입니다. 세상에. 하나님 말씀하시면 아멘 해야지. 가다가 죽어도 아멘하고 가야지요. 뭐라고 말씀하셔도 난 그건 못한다. 난 그건 못한다. 이게 무슨 믿음이에요? 이게 무슨 신앙생활입니까? 여러분 혹시 목자가 기도하자고 하는데 나는 못한다, 이런 분 혹시 계십니까? 그게 신앙생활입니까? 아니, 그리스도인이 기도를 못한다고 말하면 뭘 합니까 그러면요? 여러분의 영혼의 상태를 좀 깊이 있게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은요, 믿음 있어야 하는 거예요. 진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산다. 지금 믿음 다 잃어버린 거예요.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잃어버린 믿음을 되찾도록 몸부림을 쳐야 됩니다. 할 수 없다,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잖아요. 그분 말씀 다 믿잖아요. 나중에 주님 앞에 갔을 때 뭘로 평가받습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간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상을 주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바라보고 사는 그리스도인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말씀을 싸그리 다 무시하고 살다가 주님 앞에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데 말씀의 대부분을 내가 무시하고 산다면 지금 내 영혼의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걸 어쩔 수 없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진짜 믿음이 있다면 두 가지는 분명히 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는 뭡니까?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서 하나님이 계신 것에 영향을 받아야 됩니다. 이론적으로 하나님이 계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영향을 받는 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영향을 하나도 안 받고 살면 믿음 없는 겁니다, 지금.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우리 모두가 믿음이라는 사실 앞에 다시 한번 직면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의 신앙 경력, 우리 집안이 무슨 몇 대째 뭘 한 집안, 그리고 내가 지금 교회에서 얼마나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가, 이런 거 다 빼세요. 다 빼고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만 정직하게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오늘 낮 시간에 제가 여러분에게 드렸던 말씀이에요. 내가 진짜 믿음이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이 말씀 앞에서 내 안에 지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고 있는지를 정직하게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믿으십니까? 하나님 찾고 계십니까? 우리 인생에 문제가 생기면 누군가 찾아가잖아요. 도움을 구하러. 누군가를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누군가만 찾아가고 하나님을 안 찾아가는 건 문제가 됩니다. 우린 그리스도인이잖아. 하나님을 찾아가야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이 많은 것은 교회의 위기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이 많은 목장은 죽은 목장이에요. 하나님도 안 찾는데 믿음이 없잖아. 믿음이 없는 사람이 모인 교회의 모습이 어떻게 되겠어요? 틀림없이 왜곡이 되고 변질이 됩니다. 교회다워질 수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의 목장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십니까? 매일 하나님을 찾으세요? 안 찾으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성경에 적어놨잖아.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이 많은 목장은 지금 매우 영적으로 심각하구나. 인식해야 됩니다. 우리 목장 심각하구나. 정말 심각한 거예요. 교회 안에 기도하는 사람이 없다. 이것만큼 심각한 거 없어요. 이거는요, 기초가 흔들거리는 거예요. 흔들거리는 기초 외에는 아무것도 세울 수가 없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뭐부터 해야 되냐? 기초부터 세워야 됩니다. 뭐가 기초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찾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게 하나님 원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 찾으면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우리 인생에 도움이 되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잖아요. 여러분 인생 살다가 문제가 생기면, 인생 살다가 길을 잘 모르겠으면 그때 하나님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 만드셨어요. 그분은 지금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를 도와주려고 다 준비해놓고 내가 찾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성전에 올라가면서 노래를 불러요. 그런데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가 시편 뒤편에 보면 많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시편 121편. 그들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올라가요. 어떤 노래 불렀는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시편 121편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 노래를 부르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성전으로 가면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도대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렇게 노래하면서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오늘 여러분 예배 마치고 나가면서 감사하게도 우리는 눈을 들면 산이 있어요. 산을 한번 쳐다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도대체 내 인생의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내 인생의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도 시편 121편처럼 그렇게 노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인생에 도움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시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찾아야죠. 하나님 찾아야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대단한 힘과 능력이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찾으십시오. 제발 하나님을 찾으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됩니다. 기도하라고 하면 다들 바쁘다 그래요. 피곤하다 그래요. 우선순위를 조정하십시오. 대가를 지불하십시오. 그리고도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여러분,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일은 아무리 스케줄이 바빠도 다 빼지 않습니까? 내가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뭐가 그리 바쁘십니까? 하나님은 모두에게 24시간 똑같이 주셨어요. 24시간에 다 할 수 없는 일 포기하시고 거기다 기도 시간을 꼭 넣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찾는 시간을 넣으세요. 그리고 다른 거는 빼세요. 희생을 해도 대가를 지불하고 돈 손해봐도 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을 찾는 것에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이 부분이 만약에 개선되지 않으면 여러분의 영혼은 절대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침체된 채로 계속 살다가 어쩌면 그렇게 살다가 주님 앞에 갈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이상한 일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일입니다. 교회 안에서, 목장 안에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이 다수가 되면 이미 그 공동체는 병이 든 것입니다. 그 상태로 계속 가면 공동체는 침체합니다. 그리고 표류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목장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다들 하나님 찾고 계십니까? 다 하나님 찾고 계십니까? 대놓고 못한다 그럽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어떻게 대놓고 하나님 안 찾겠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우리 영혼의 상태예요. 공동체 우리 현재의 모습입니다. 인정합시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이 다수가 되면 아론이 백성의 지도자로 있었을 때의 모습, 그 모습이 우리 목장의 모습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우리 교회의 모습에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되면 이미 희망이 없어요. 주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추락한 겁니다. 많이 황폐해진 겁니다. 사실이에요. 제가 과장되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이 100명이 모인들 뭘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찾지 않는 사람 100명보다 하나님을 찾는 10명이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이에요. 그만큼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게 심각하다는 얘기입니다. 심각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을 찾지 않는데 나는 하나님을 찾아야 될 이유를 모르겠다. 이건 더 심각한 겁니다. 근본적으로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인가? 질문해 봐야 됩니다. 교회는 구성원이 어떤 사람인가? 어떤 직업을 가졌냐? 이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모여야 됩니다. 교회 오면 다른 거는 몰라도 하나님은 찾아야 돼요. 하나님은 찾아야 돼요. 오늘 여기 오신 모두 하나님을 찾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목장 식구들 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부흥이 무엇이냐? 모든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애타게 찾는 게 부흥이에요. 침체가 뭐냐? 하나님 상관 안 하는 게 침체입니다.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이 부흥을 갈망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목장의 모든 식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부흥을 갈망합니다. 이런 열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우리 공동체 다시 회복될 수 있어요.
특히 기도하지 않는 영혼들이 다수라면 목자들은 침체된 영혼들의 회복을 위해서 주님 앞에 매달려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목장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눈물 흘려 기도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다, 이러시면 안 돼요. 추락하면 누군가는 더 이상 안 떨어지도록 붙잡아야 되잖아. 울면서라도 더 이상을 못 내려가도록 붙잡고 사투를 벌여야 되지 않겠어요? 더 이상 안 떨어지도록. 아무도 떨어지는데 관심이 없어. 어쩔 수 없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이런 상황을 들고 주님 앞에 가서 가슴 아파하고 애통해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없다면 그 침체된 상태는 오래 갈 것입니다. 그렇게 흘러가는 순간 목장은 황폐해집니다. 그리고 안 믿길지 모르지만 세속화됩니다. 교회가요. 어느 순간 하나님 말씀이 먹히지 않는 분위기, 이거는 매우 심각합니다. 성경에 그래 적어놨지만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어? 여러분, 이런 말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그것은 하나님이 틀렸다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이 다수임에도 이 상황을 아파하면서 주님 앞에 들고 나가는 사람이 없어지면 시간이 흘러가면 교회는 단순한 친교단체로 전락합니다. 진짜 로타리 클럽 됩니다. 개중됩니다. 계속하면 하나님 말씀이 거의 먹히지 않는 하나님의 가슴을 치면서 아파하는 곳으로 변해버리고 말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책임 추궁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너무 가슴 아파요. 왜 이렇게 됐을까? 누군가는 이 형편을 아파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책임감을 가지고 울부짖어 기도하고 있어야 됩니다.
기도하자고 하면 대놓고 기도 못하겠다는 사람이 있잖아요. 예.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까? 대놓고 하나님 안 찾겠다는데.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각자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는 책임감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가서 부르짖어야 됩니다. 영적으로 가라앉고 있는, 하나님 말씀이 점점 먹히지 않는 목장의 믿음의 회복을 위해서 정말 주님 앞에 나가서 눈물을 흘려 기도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찾는 것이 당연해지도록 먼저 나 자신이 그렇게 살아야 되고, 모든 지체가 그 자리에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찾을 수 있도록 그 영혼들을 끌어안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기도하는 사람조차 없다면 이런 침체는 훨씬 더 오래 갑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영혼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그 영혼을 주님 앞에 가서 내가 계산할 자인 것처럼 그 영혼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오늘 오신 여러분들이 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자리에 서서 믿음이 없고 믿음을 잃어버린 그 영혼을 여러분의 가슴에 끌어안고 마치 내가 그 영혼을 책임지는 사람처럼 그렇게 주님 앞에 나가서 그 영혼을 기도로 섬겨 주십시오. 그 사람이 공동체를 살리는 사람입니다. 포중침이, 내가 속해 있는 목장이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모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넘치는 곳이 되도록 이 시간 같이 한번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